35세 딸에게 결혼 왜 안 하니? 참다 참다 한 소리 했더니 딸아, 왜 결혼도 안 하고 손주도 안 낳아줘? 설날이었어요. 35살 딸이 집에 왔는데 친구 연하장 한 장을 보는 순간 참았던 게 터져버렸어요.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리면서 이런 말이 나왔죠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엄마가 사립 중고대까지 보내고 부족한 거 없이 키워줬잖아. 그런데 왜 결혼해서 손주 낳는 그 흔한 일 하나 안 해주니? 딸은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. 사실 평소엔 이렇게 말했거든요. 요즘 세상에 결혼이 뭐 그리 중요해? 혼자 잘 살면 되지 뭐. 근데 그게 진심은 아니었어요. 속으론 늘 남들 눈치가 보였거든요.
아직도 딸 시집 못 보냈어? 손주는 언제 보려고?
그 말들이 너무 괴로웠어요. 딸은 집에 돌아간 뒤로 연락이 뚝 끊겼어요. 결혼 상담소도 끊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죠. 내가 딸의 행복을 바란 게 아니라 남들과 비교하며 내 체면만 챙긴 거였구나. 딸이 잘못된 결혼으로 고생하게 돼도 엄마인 내가 대신 살아줄 순 없는데 말이에요. 혼자서도 자립해서 잘 살고 있는데 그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난 왜 몰랐을까요? 결혼은 엄마를 위한 숙제가 아니라 딸 자신의 행복을 위한 선택인데 이제라도 딸한테 말해주고 싶어요. 내 속도대로 살아도 된다고. 여러분이 이 엄마라면 딸한테 어떻게 사과하시겠어요?